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편입 영어 강사 프로파일러 김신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현직 영어 강사가 언어 논리를 강의할 수밖에 없는 그 필연적인 이유에 대해서 같이 공유를 해야 되겠구나 라는 목적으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도 학원에서도 물어보았습니다. 교수님, 지금 영어 강의만 잘해도 안정적으로 편하게 잘 진행할 수 있는데 왜 위험 부담이 있는 언어 논리를 꼭 강의하셔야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해서 학원도 회사도 내 이유에 대해서, 내 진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설득의 과정이 있었죠. 물론 그 과정에서 내 진심이 통했고 그래서 결국은 학원에서 인강에서 국어 강의를 진행하게 되었는데 정작 나랑 호흡하고 교류하고 내 강의를 듣게 될 여러분들에게 내 마음을 혹은 이 필연적 이유를 전달하지 못하게 되어서 영상을 통해서 한번 내 진의, 진심을 전달할 필요가 있겠구나 라고 판단이 돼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현직 영어 강사가 경찰대 언어 논리를 강의해야 되는 그 첫 번째 이유, 편입 영어와 언어 논리의 디딤돌, 징검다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편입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언어 논리에 진입하기 위한 진입장벽이 조금 낮을 필요가 있겠다라고 판단이 돼서 현직 영어 강사가 나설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그 시작점, 경찰대 편입이 발표된 지난 5월로 돌아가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경찰대에서 편입생을 이제 선발을 하고 언어논리와 영어를 통해서 지필고사로 25명을 선발한다 라고 생각했을 때 머리가 쭈뼛 서는 기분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존의 편입 영어에 익숙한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압도적으로 유리하겠구나. 그래서 조교들이랑 언어 논리가 어떤 느낌인지 PSAT 5급을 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5문제로도 10문제로도 20문제로도. 근데 우리 이하영 조교도 다 맞았고 나 역시 문제는 다 맞았고, 물론 PSAT 2라는 언어 논리가 쉽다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물론 그날의 분위기가 좀 편했을 수도 있고 시간 압박이 없고 편한 과정에서 문제를 풀었고 약간 즐기기 위한 시간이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결과가 잘 나온 걸 수도 있겠죠. 근데 궁금했습니다. 나는 조교에게, 조교는 나에게 궁금한 건 뭐냐면, 언어를 전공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피셋을, 이 언어 논리를 담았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라고 말했을 때 둘 다 답변은 하나였어요. 우리 영어 비문학을 풀 때도 A, B, 즉 무엇에 대해서 어떻게 서술하냐의 기반으로 나머지는 눈으로 추론이 가능했었던 것처럼 언어 논리 역시 추론 영역이 분명히 있더라. 무엇에 대해서 어떻게 서술하느냐, 즉 A, B를 잡고 충분히 나머지 영역은 선택지를 통해서도 추론이 가능하더라. 그때 생각을 했죠. 그러면 현직 편입을 준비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이 이론을 통해서 언어 논리를 접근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며 언어 논리 공부를 하면서 플러스 편입 영어에도 시너지 효과가 있게끔 강의를 구성하고 제작을 하고 만들면 이보다 더 좋은 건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5월에 경찰대 편입이 발표된 이후로 편입적인 접근법과 언어 논리적인 접근법이 상당히 유사하거나 똑같지는 않을지라도 분명히 기본 정답 도출하는 과정은 유사하구나 라고 판단이 돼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서 편입 영어와 언어 논리의 징검다리를 내가 직접 해드릴 필요가 있겠구나. 디딤돌 역할을 해드릴 필요가 있겠구나. 그리고 경찰대 언어 논리를 진입하고 접근하는 그 접근의 장벽, 진입의 장벽을 좀 낮출 필요가 있겠구나 라고 판단이 돼서 내가 직접 나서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런 생각도 컸죠. 왜 그러냐면 이제 경찰대를 준비한다라는 건 누군가의 평생의 직장이 달라지는 거고 누군가의 직업이, 즉 평생의 직업이 결정되는 거인 만큼 인생에 달린 문제임에는 분명하다. 그래서 만약에 내 인생을 투자해서 누군가 인생이 달라지고 여러분들에게 평생의 직장이 생길 수 있다라면 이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겠다. 그래서 지난 5월부터는 사실은 언어논리 교수님들 그리고 국어의 전문가들을 채용하고 고용하고 연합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제공을 하자라고 처음에는 결심을 했었는데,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를 하신 분이 언어논리, 언어논리를 하신 분이 영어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으면 내가 직접 투입할 수밖에 없겠구나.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들도 편입 영어로 공부하고 언어 논리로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의 젊음의 1년의 인생을 바치는 것처럼 나도 편입 영어를 강의하는 내가 언어 논리를 연구하고 분석하고 전문가들과 회의를 통해서 내린 그 빠른 길, 결론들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두면 여러분들의 인생에 내가 투자한 나의 인생이 분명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도 인생, 여러분들도 목숨 걸고 공부하는데 편입 영어 강사가 목숨 걸고 그 인생을 여러분들에게 투자를 한다. 나는 분명히 여러분들의 인생과 내 인생이 만나서 이 또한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라고 판단이 됩니다. 물론 보이지 않는 전문가들, 즉 강남단과의 뭐 언어 전문가들, 그리고 국어 조교들이 늘 상주해서 늘 회의하고 늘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빠지지 않는 전문성을 계속해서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두 가지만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편입 영어적인 접근 방법으로 언어 논리가 깨질 수 있고 언어 논리적인 접근 방법으로 편입 영어가 깨질 수 있겠구나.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의 인생에 내 인생이 추가가 되면서 여러분들의 인생과 내 인생이 분명히 합쳐지면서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영상 보고 나도 더 열심히 연구하고 분석하고 내 인생 불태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면서 지금 가지고 있던 이 계획, 마음의 뜨거움이 활활 불탔으면 좋겠어요. 오늘 불도 불멍하기 위해서 갖다 놨는데 이렇게 불탈 줄 몰랐는데 여러분들의 인생, 내 인생 불태워서 우리가 진짜 시너지 나는 결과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다음 영상에서는 뭐 지금 준비하고 있는 영상 참 많아요. 실제로 현재 지금 운동을 하기 전인 지금 내가 만약에 체력 검정을 받으면 나는 과연 몇 점짜리 수험생일까? 그래서 좀 체력이 저질이긴 하겠습니다만 최선을 다해서 체력 검정, 체력 측정을 한번 자체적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창피하기 때문에 전문가, 체력 학원에서 진행하지 않고 조교들과 같이 조금 밝은 느낌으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 또 다음 영상으로는 일단 편입 영어의 정답 도출의 과정과 언어 논리의 정답 도출의 과정에 상당한 유사함이 있는데, 이 상당한 유사함을 통해서 편입 영어는 어떻게, 그리고 언어 논리는 어떻게 학습하는 게 좋은지 이 공통점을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나서 어떻게 학습을 한번 해봅시다 라고 학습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죠?
길지만 이렇게 오늘 몇 분? 아우, 10분 지났다. 10분 동안 이렇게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10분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뜨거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만나겠습니다.